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공약수의 뜻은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최대 공약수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 보자면 두 개, 십이와 십팔이 있다고 치면 십이의 약수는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 십팔은 이렇게 된다면 일, 이, 삼, 그 다음에 육까지가 바로 공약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쪽에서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니까 일, 이, 삼, 육에서 가장 큰 수는 육이기 때문에 최대 공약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이 공약수는 바로 최대 공약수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보자면 이게 최대 공약수가 육이니까 육 약수 이, 삼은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와 같, 같다는 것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서로소는 무엇일까요? 서로소는 최대 공약수가 일인 두 자연수를 뜻합니다. 를 뜻하고, 즉 일반적으로 두 자연수가 서로의, 서로, 서로소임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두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바로 소-, 공통인 약수가 없는지 라고 할 수 있고, 또는 어떤 자연수와 일의 최대 공약수는 바로 항상 이 일의 약수는 일밖에 없기 때문에 일의 최대 공약수, 일의 약수는 일밖에 없기 때문에 일은 항상 일, 일이므로 일은 모든 자연수와 서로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oughs> 서로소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로 두 자연수 A와 B가 서로소인다면 A와 B가 B는 공통인 소인수가 소인수가 없으니까 같지를 않, 않고 B분의 A는 기약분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약분수이기 때문에 이 A와 공통되는 소인수를 갖지 않고 B분의 A는 기약분수이기 때문에 이 둘이가 서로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제 일 번으로 넘어가 보자면 세수 삼십육, 오십사, 구십일 공약수를 모두 구하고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삼십육의 공약, 약수를 한번 구해보자면 이렇게 했고 오십사는 사는 안 되니까 바로 오도 안 되고 육으로 할 수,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구십의 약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와 십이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쪽에서 공약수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까지 되고 다른 거는 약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 그러면 이때 공약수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이 있으니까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뜻하니까 이쪽에서 가장 큰 수는 십팔이기 때문에 답은 십팔로 될 수 있겠습니다. 예제 이 번으로 보자면 두 수가 서로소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을 보자면 오와 십이는 오는 일단은 소인수니까 소인수 분해를 할 수가 없고 십이는 소인수 분해를 한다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공, 공통되는 약수가 없기 때문에, 공통되는 소수가 없기 때문에 서로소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구와 십오는 삼의 제곱, 십오는 사 곱하기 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통되는 약수 삼이 있기 때문에 이건 서로소라고 될 수, 말할 수 없습니다. 십육과 이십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육은 이의 네 제곱, 오는 오의 이 제곱이, 오의 이 제곱인데 이쪽에서 공통되는 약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서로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볼게요. 이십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칠, 사십구는 칠의 제곱입니다. 이쪽에서는 공통되는 약, 자연, 공통되는 약수 칠이 있기 때문에 사도 서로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즉 답은 일 번과 삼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제 삼 번을 한번 보자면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십이와 서로소인 것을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십이의 소, 소인수 분해를 일단 해야 되겠죠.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서로소가, 서로소인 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의 배수는 될 수 없습니다. 삼의 배수도 될 수 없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외를 해야 되고 또 백 이하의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백에다가 빼기 이의 배수와 삼의 배수를 제외를 해야 되니까 백 나누기 이를 했을 때 오십을 제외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삼의 배수도 없애줘야 되니까 백 나누기 삼을 하고 삼십삼도 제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의 배수와 삼의 배수에는 육의, 총 육의 배수가 두 번이나 반복되기 때문에 육, 육을 두 번 반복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포함으로 더하기 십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 십이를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그 다음에 서로소에서 될 수 없는 거는 이의 배수가 될 수 없고 삼의 배수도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요 중에서 육의 배수가 두 번이나 반복이 되기 때문에 십육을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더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빼기 오를 한다면 오십 또는 삼십삼.
그러면 삼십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예제 삼 번은 삼 번의 답은 삼십삼입니다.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해봅시다. 첫 번째 조건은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는 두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하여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지수가 다, 다르면 지수가 작은 쪽을 택하여 모두 곱하여 구한다. 세 개 이상도 최대 공약수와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십팔과 육십의 최대 공약수를 소인수 분해를 일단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십팔은 소인수 분해로, 그 다음에 육십의 소인수 분해를 한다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공통되는 거는 일단 이와 이의 제곱인데, 이와 이의 제곱에서 여기 십팔에서는 이가 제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라고 그냥 써주고, 그 다음에 삼과 삼 또 삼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는 여기서는 삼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쪽에서는 지수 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삼이라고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육십의 최대 소인수 분해에서는 오가 있는데, 하지만 십팔에서는 오가 없기 때문에 오를 빼고 이쪽으로 구한다면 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초중에서 배운 것처럼 나눗셈을 이용하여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도 있는데요. 십팔과 육십을 나눗셈으로 한번 해본다면 공통으로 분리되는 삼, 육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되니까 이쪽에서 삼 곱하기 이를 한다면 육이기 때문에 소인수 분해를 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한 것과 이 나눗셈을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한 것과 값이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가서 다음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에서 최대 공약수를 구해본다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 그리고 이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에서는 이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를 제외해준 다음에 여기서는 지수가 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쪽에서는 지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삼, 이쪽에서도 여기는 지수가 이지만 이쪽에서는 지수가 아예 없기 때문에 그냥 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은 삼 곱하기 오로 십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로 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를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한다면 일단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사십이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공통되는 숫자는 일단 이와 또 이인데요. 하지만 이쪽에서는 지수 삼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삼과 또 삼이 공통되기 때문에 똑같이 삼이라고 적어줍니다. 그리고 사십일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는 칠이 있지만 이십사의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는 칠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곱하기 육, 삼을 했을 때 바로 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예제 오 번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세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이 곱하기 이렇게 일단 했을 때 공통되는 수가 일단 이, 이, 이가 있고요. 또 공통되는 숫자가 여기서 여기에는 삼이 없기 때문에 삼을 제외한 수 중에서 오, 오, 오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일단 이를 본다면 이 이쪽에서는 제곱이 또 지수가 있고 여기서는 없고 여기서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 수, 두, 세 수 중에서 한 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라고 적어준 다음에 이쪽에서는 오가 전부 반복이 되는데 요, 이쪽에서는 여기서는 지수가 있지만 여기 둘, 둘에서는 오의 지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오라고 써줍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답은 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로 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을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한다면 사십팔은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칠십이를 소인수 분해를 한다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백십사를 소인수 분해를 한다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곱하기 삼이라는 것으로 여기서도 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해서 하는 걸 수도 있고 여기서 그냥 통틀어서 쉽게 나눗셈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나눗셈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이렇게 이 곱하기 삼으로 할 수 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번에서, 가로 일 번에서는 십이 될 수가 있고 예제 오 번의 가로 이 번에서는 육이라고 될 수 있겠습니다.